전도가 쉬운 게 아닙니다. 지금 무슨 전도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아, 좀 질을 높이고 교육을 잘하고, 교육을 뭐 쪽수가 있어야 교육을 하죠. 다섯 명 앉혀놓고 삶의 질이 중요하고 교육이 중요하고 이래가지고 다섯 명을 가르치는 것보다요, 오천 명을 데려다 놓으면요, 네가 교육 안 해도요 스스로 그 똑똑한 사람들이 나와요. 오천 명 중에요 돈 되는 사람도 있고, 그는 이영표도 있고, 그는 다 보면 스타 플레이가 나오는 거예요. 일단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, 교회가 숫자 늘리려고 성장 위주로 전도하는 거 아닙니다. 교회는 존재의가 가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. 교회는 한 명이 모였든 천 명이 모였든 무조건 복음을 전하고 가서 제자 삼는 거예요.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게, 천국을 전파하는 게 최고의, 최후의, 최대의, 최상의, 최선의 미션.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. 살아있는 한 해야 되고 죽을 때까지 해야 되고. 그래서 전도를 해야 되는 것이, 뭐 전도가 뭐 숫자 몇 명 늘쿨라고 천만의 말씀. 본질적인 거를 비본질적인 걸로 자꾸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본질에 충실해, 본질에.